그러니까 추석은 그냥 그 부모님께도 그냥 용돈 명목으로 조금 드리면 되는데 설은 세뱃돈이라는 게 명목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.
그치. 그럼.
예전에 어린 조카들한테는요, 지폐의 그런 색깔보다는 장수가 이제 애들한테는 제일 그거였잖아요.
아, 부표가 맞아요.
천 원짜리를 좀 많이 만들어서 애들한테 막 열 장씩 주면 막, 와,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했는데 이게 머리들이 커져가면서 또 오만 원을 왜 만들었는지.
그래, 그게 생겨서.
정말 이 오만 원짜리가 이게 딱 나가야지 애들이 거기서 살짝 미소를 짓지 이게 만 원권 가잖아요. 그러면 벌써 받으면서 이게, 이게 살짝 옆으로 이렇게.
그것도 아니지. 아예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받고 뭐 가버리지, 이렇게.
아니, 아니라니까요.
요즘에 봐요.
받으면서.
몇 장인지.
거기다가, 거기다가.
고깃집도
연예인 이모고 고모가 됐잖아요.
이모, 고모.
이러니까 이게 참, 이게, 이게 쉽게 나가지가 않는 거예요. 이것도 한 장이 아니라 두 장.
음, 아니야, 진짜 그 말이, 말, 물론 출혈이 있는데.
뭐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. 너무 힘들어.
그게 보험 같은 작용도 하더라. 내가 이렇게 나이 들어보니까 투자를 많이 받았던 애는 아직 나를 잊지 않더라.
어, 저는 저는 그렇게까지 기억 안 해도
많이 어, 아니,
내가 잘 살면 되는데.
아이들한테 예, 예. 나도 어렸을 적에 그런 날만 공돈을 받을 수 있는 날이잖아. 그때 주던 우리 외삼촌, 아. 그때 주던 우리 이모를 내가 잊지 못한다.
맞아, 맞아,
그래서 이 이모부가 나이 드셔서 노실 때 내가 진짜 정말 이렇게 팍 할 수 있게 된 아니, 그런 거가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또 이렇게 받고 이러는 거지 그거를 다 계산을
어, 우리
그러니까 틀리는 거예요.
해가지고 이럴 건 아닌
얘가 통이 큰 거야.
음.
난 그냥 만 원짜리로 다, 그 오만 원짜리 생겨가지고 그 한 장 주느니 만 원짜리를 만들어가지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더 넣었다 뺐다 더 넣었다 뺐다 여기다 더 넣었다.
아우 헷갈려.
어.
어.
지선아, 써.
네?
근데 김지선 씨는 뭐라고 할 게 안 되는 게 본인이 넷을 낳아서 출혈은 어머님이 더 많잖아요.
네.
손주들이 몇 명이세요?
몇 명이에요?
손주가 열이죠.
열 명이요?
네, 내가 넷 낳고, 지선이가 네 명 낳고.
아이고야.
지선이가
세뱃돈 만만치 않겠네요?
세뱃돈이 아마 한 달 생활비, 어지간한 한 달 생활비 정도 나가죠.
몇십만 나가겠다.
네, 그 정도는.
또 엄마는 특히 세배, 세뱃돈은 복돈이라고 빳빳한 돈으로 해서 두둑히 주세요. 그래서 음. 이 세뱃돈을 꼭 지갑에 지니고 다녀라. 복돈이다. 이러시면서 두둑히 주니까 사실은 네.
우리, 우리도 저집 좀 가자.
근데 저희가 이렇게
우리 넷, 넷 끌고 갑니다.
방송에서 그러니까 세뱃돈 얘기를 막 하면요. 다들 궁금해하세요. 음. 저 텔레비전에 나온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를, 주는데 사실 여기 앉아있는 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.
얼마를 주나.
근데 조사를 했어요.
그렇죠. 네.
한국소비생활연구원에서 조사를 했어요. 직장인들이 작년 설에 쓴 설 명절 평균 비용을 보면 부모님 용돈이 오, 이십이만 팔천 원.
네.
평균이.
평균.
어.
예.
여기 양가 선물에 세뱃돈에 그 음식 준비 비용 뭐 더하면 한 오십만 원 훌쩍 넘는 거죠.
그렇죠.
홍준 씨.